자, 이번 시간은 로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첫 번째, 자, 정의를 할 건데요. 정의. 자, 우리 이런 거 있죠. 이를, 아, 이의 일 제곱은 이고, 어, 자, 이의 제곱은 사잖아요. 그러면 이를 몇 번 곱하면, 몇 제곱을 하면 삼이 될까? 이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어, 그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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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수에 들어가는 수가, 어, 이건 우리가 할 건 아니고 수학자들이 계산을 해봤더니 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되더라 이거예요. 그걸 우리가 무리수라고 하죠. 그래서 무리수니까, 자, 우리 예전에 제곱근 하듯이 무리수 중에 특별한 거, 어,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냈죠. 그래서 우리, 어, 요거를 이제 로그라는 기호를 사용해서, 어, 나타낼 거다. 그래서 로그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로그는 곧 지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수. 어, 여기서는 뭐예요? 이를 삼으로 만드는 지수. 어, 요거죠. 요거. 이를 삼으로 만드는 지수가 얼마냐? 요거를 요렇게 쓰기로 한 거야. 로그 이의 삼, 요렇게. 로그 이의 삼, 요런 식으로. 어, 로그는 로그 요렇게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아래쪽에다가 조그만하게 이를 쓰고, 요 위에다가는 좀 크게 삼을 쓸 거야. 요렇게 로그 여기 자리에 맞춰서 요건 밑에다가 조그만하게 쓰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어, 요런 거, 그리고 요걸 정의를 하려면 지, 어, 요 앞에 지수의 확장에서 배웠듯이 요 지수가 지금 무리수가 들어간다는 건 실수 범위까지 확장이 됐다는 거니까, 자, 밑은 분명히 영보다 어, 큰 수가 들어가야 될 거야. 그죠? 그리고 일의 거듭제곱을 해서 뭐 되는 거는 일은 어떻게 거듭제곱하든 일이 되니까 밑이 일인 경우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어, 로그 표현하는 의미가 없으니까 밑이 일인 경우도 우리가 제외를 할 거야. 그러니까 자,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닌, 자, 일이 아닌 양수 a에 대하여 요거일 때, 음, 자, a의 x제곱은 b, 물론 요 b도 양수겠죠? 양수의 거듭제곱을 해서 양수가 되겠죠? 그죠? 요거 양수예요. 아, 요렇게 쓰지 말고 b도 영보다 큰 거예요. 그지? 어, 자, 요거, 어, 자, 이것을 만족시키는, 음, 요것을 만족시키는, 이렇게 쓸게요. 만족시키는, 자, x는 분명히 오직 하나뿐일 거고, 요 x는 이제 무리수가 된다는 거죠. 어, 실수가 된다는 거예요. 실수. 정확하게 어, 실수가 될 거고, 요 x를 우리가 어떻게 쓰자? 요렇게 쓰자. 어, 아, 그러니까 요렇게 하자. 만족시키는 요 x를 일단 쓰고, x를, 자, a를 밑으로 하는, 밑으로 하는 b의 로그라 하고, 자, 기호로는 기호로 요렇게 쓰기로 하는 거야. 어, x는 로그 a의 b 요렇게 어, 기호로 요렇게 나타낸다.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 이게 로그의 정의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보면은 a를 밑으로 하는 b의 로그 이렇게 얘기했죠. 여기서 이제 a, 요 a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밑이라고 하고요. 로그에서의 밑이야. 어, 지수 거듭제곱에서도 요 a가 밑이었잖아요. 그 요 a가 로그에서도 밑이 되는 거야. 그쵸? 계속해서 밑인 거예요. 그죠? 밑. 그리고 어, 요 놈을, 요 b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요거를 이제 진수라고 해. 요 b가 된 결과물 있죠. 거듭제곱해서 나온 결과물. 어, 그게 로그에서는 여기 진수라고 불러. 지수 아니고 진수, 진수. 그리고 요 로그 값 자체가 뭐다? 요 지수다 이거야. x가 이제 지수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이를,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삼을 몇 제곱하면 사가 될까? 그러면 여기에 네모에 뭐가 들어가면 된다? 요 네모는 어, 로그 삼의 사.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삼을 사로 만드는 지수, 이렇게 해석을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요거를 우리가 생각할 때 뭐라고? 삼을 사로 만드는 만드는 지수가 바로 요 로그 삼의 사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정의야. 아시겠죠? 우리가 로그를 이렇게 정의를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바꿀 수 있으면 돼요. 아이고, 이게 아닌데. <laughs> 요거랑 요거를 요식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돼요. 알겠죠? 왔다 갔다. 같은 식이니까, 그죠? 어, 요거랑 요거랑 정의로 묶여있는 식이니까 왔다 갔다를 할 수 있으면 돼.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이제 서로 바꿔라 이렇게 하면, 자, 뭐 사의 제곱이 사, 십육이잖아요. 그럼 요거를 우리가 로그로 쓰면 이렇게 쓰는 거야. 로그 사의 사, 사, 밑, 밑, 사의 십육, 진수가 십육, 요것이 얼마다? 이다. 그쵸? 사를 십육으로 만드는 지수는 이잖아. 그지? 사의 제곱이 십육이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로그로 쓸 수 있는 거고, 뭐 이런 것도 쓸 수 있겠죠? 자, 구의 이분의 일 제곱은 삼이죠. 그죠? 루트 구니까. 자, 요거를 로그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다. 로그 구의 어, 삼은 이분의 일이다. 그죠? 구를 삼으로 만드는 지수는 이분의 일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고, 반대로 이런 거, 자, 로그 어, 뭐가 있을까? 로그 삼에 이백사십삼 이런 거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삼을 삼을 몇 제곱하면은 이백사십삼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죠? 어, 요게 오거든. <laughs> 어, 요거를 쓰면 이게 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삼의 다섯 제곱이 이백사십삼. 이런 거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어, 어, 로그 이십오의 오는 이건 이분의 일인데 요걸 생각해보면 무슨 얘기냐면 이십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 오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됐나요? 그러니까 로그하고 지수하고 거듭제곱, 거듭제곱, 지수하고 어, 이제 서로 왔다 갔다 표현을 할 수 있으면 되겠고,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여기 있는 A가, 그죠? 요, 요것도 이렇게 쓰자. 한꺼번에. 자, 요거까지 다 들어가는 거. 요거 일대인 거죠. 자, 음, 보면은 요거를 보면은, 자, 어, A의 범위가 이러하죠. A의 조건. 자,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밑조건이라고 할 거야. 밑조건. 로그에서의 밑조건. 자, 뭐냐? 로그의 밑은, 로그의 밑은, 자, 로그 여기 지수 자리에 어, 실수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지? 실수 범위까지 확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요 밑은 어, 일이 아닌 양수여야 된다, 이거. 어, 물론 일이면은 이 의미 자체가 없으니까 일은 무조건 일이니까. 그죠? 어, 그 일도 제외하고 양수. 그래서 로그에서의 밑은 일이 아닌 양수, 일이 아닌 양수. 요 뭐라고? 일 아닌 양수. 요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얘 B의 조건도 있죠. B는 양수여야 돼. 왜냐면 양수의 거듭제곱을 했으니까 양수 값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진수 조건. 진수 조건 뭐예요? 무조건 진수는 양수여야 된다. 그죠? 어, 요 두 가지가 어, 로그에서는, 로그가 항상 나올 때는 항상 요거, 요 두 가지 조건을 반드시 먼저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 이런 거 있죠. 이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실제로. 어, 로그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어, 이렇게, 요건 이제 진수가 이만큼인 거야. 자, 요것이 어, 정의되기 위한, 정의되기 위한 x의 조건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 밑은 이미 일 아닌 양수니까 밑은 이제 조건을 만족을 하고 있어. 그죠? 어, 밑 조건은 이미 만족을 하고 있고, 자, 진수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겠다. 진수 자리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이의 제곱이 자, 영보다 커야 된다. 양수여야 된다. 따라서 x는 이가 되면 안 된다. 이거죠. 이게 조건이겠죠. 그죠? 이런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된다 라는 거. 어, 혹은 또 이렇게도 나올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로그 엑스 마이너스 이가 밑이고 요걸 밑으로 하는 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자. 요게 이제 진수. 그래서 밑진수를 우리가 다 따로 구분을 하시고 요게 밑이고요. 파란색으로 한 게 이제 진수지. 그러면 자, 첫 번째 밑조건에서 밑조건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는 두 가지죠. 양수여야 되고 어, 일은 아니어야 돼. 그지? 그러면 여기서 x는 이보다 커야 되고 여기서 x는 삼은 아니다 라는 거죠. 그지? 어, 요 두 가지를 만족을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진수가 양수여야 되니까 자, 이거 인수분해 할게요. 일단 마이너스 곱하고 이 차 부등식 풀 수 있죠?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삼. 따라서 x의 범위는 일하고 삼 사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을 해야 돼. 이거 둘 다 만족을 해야 돼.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어, 이 로그가 정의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자, 요거 풀 수 있겠죠. 요, 요거는 이거 이렇게 하는 거죠. 수직선에다가 표현을 해서 일, 이, 삼이 있어서 자, 얘는 이보다 큰데 삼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일 번 조건은 요렇게 되는 거죠. 사실 일 번 조건은 이거죠. 일 번 조건 이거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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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조건. 자, 이 번 조건은 뭐예요? 일하고 삼 사이. 일하고 삼 사이니까 이 번 조건은 요렇게. 그쵸? 이게 이 번 조건. 따라서 공통 부분은 여기 어, x의 범위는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아야 된다. 자, x가 이러한 경우에서만 이 로그가 어, 정의가 되겠다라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어, 오케이. 자, 그래서 자, 로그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자, 그러면 로그 한번 구해 볼까요? 뭐가 있을까? 어, 여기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제 예제를 통해서 로그에서 이제 실제로 어, 값을 한번 구해 봅시다. 미지수의 값. 아이고, 미지수의 값을 한번 구해 봅시다. 자, 예제. 자, 첫 번째. 자, 여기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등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을 한번 구해 봅시다. x의 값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일 번부터. 자, 첫 번째 로그 어, 팔에 영 점 이오는 얼마일까? <laughs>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이렇게 하실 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로그를 지수로 바꿔서 표현해 보는 거야. 그, 자, 중요한 거는 밑은 계속해서 밑이니까, 밑은 로그에서 밑은 어, 거듭제곱 할 때도 밑이니까 요걸 밑으로 쓰고, 그 다음에 로그 자체가 지수라고 했죠. 그러니까 요 값, 즉 x가 어, 이 로그 값 x가 지수야. 그죠? 그래서 팔에 x제곱을 하면 여기 있는 진수 영 점 이오가 된다 이거죠. 그지? 그럼 요런 거는 이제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되니까 얘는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삼 엑스제곱. 이거 바로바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앞에서 연습 많이 했어야 돼, 지수. 자, 그럼 요거는 영 점 이오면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즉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기억나요? 역수, 역수, 그죠? 이분의 일의 제곱인데 그거 역수하는 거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그러면 어, 삼 엑스가 마이너스 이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그죠? 이런 거예요. 자, 요렇게 할 수 있으면 되겠고요. 두 번째, 요런 것도 있겠죠? 로그, 자, 이 루트 이의 육십사가 x래. 자, 요 값을 구해보자. 그러니까 여기서 x라고 안 써 있어도, 여기 뭐 등식을 만족하는 x값 이렇게 썼지만 여기가 x가 안 써 있어도 요걸 구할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요것을 x라고 하면 요거가 지수니까 오케이, 이 루트 이에 몇 제곱을 하면 육십사가 될까? 요렇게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시면 된다. 이해되나요? 어, 그럼 여기는 자, 요거는 이의 일 제곱이고 요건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자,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고 그것에 x 곱하는 거지. 어, 이거 바로 할 수 있죠? <laughs> 안 되시는 분은 앞에 거 다시 연습. 자, 그리고 요거는 이의 여섯 제곱. 따라서 이분의 삼 엑스가 육이니까 x는 얼마다? 사다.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죠.
할 수 있겠죠? 어, 여기서 이해 안 되시는 분, 요, 요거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곱하기 루트 이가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럼 요거 일 제곱이니까 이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이분의 삼이니까. 그죠? 어, 거기다 x제곱까지 되죠? 음. 자, 세 번째 요런 것도 해볼까요? 로그 이번에는 밑이 x야. 어, 로그 x의 팔십일 제곱. 팔십일 제곱이 아니라 미안, 잘못 말했어. 로그 x의 팔십일 그냥 이렇게 읽으면 돼요. 자, 그럼 얘는 이런 거죠. x의 제곱이 팔십일이다. 어, 그러면 따라서 자, x는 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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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 하면 어, 자, 진수 조건, 아, 미안, 밑 조건과 진수 조건, 밑 조건에 의해서 자, 얘는 일이 아닌 양수잖아. x는 일 아닌 양수니까 x는 구다. 음수가 될 수 없어. x제곱하면, 그러니까 제곱해서 팔십일 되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구잖아요, 원래. 근데 여기서는 어, 일 아닌 양수이기 때문에 밑이 어, 요게 이제 필수로 기억하셔야 되는 밑 조건. 알겠죠? 밑 조건. 반드시 로그 할 때는, 로그 할 때는 밑 조건과 진수 조건. 알겠죠? 로그 할 때는 밑 조건과 진수 조건. 반드시 어떤 문제를 풀든 로그가 나오면 밑 조건과 진수 조건 꼭 기억합시다. 됐나요? 자, 그러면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얘도 x의 삼분의 이 제곱이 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이렇게 하면 돼요. 양변에 이분의 삼 제곱을 하는 거야. 어. 자, 등식이니까, 등식이니까 양변에 같은 거듭 제곱을 해도 그 등식은 어, 성립해요. 이게 뭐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양변에 똑같이 어, 구의 삼, 이분의 삼 제곱을 한 거야. 구의 이분의 삼 제곱을. 그지? 어. 정확하게는 여기다가 뭐 구의 이분의 일 제곱씩 양변에 곱한 거겠죠. 여기 이분의 삼 제곱이 되는 거니까. 일 제곱에서 이분의 삼 제곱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똑같은 거듭 제곱을 해도 성립한다. 그럼 여기는 x가 되고요. 자, 요거는 이제 어, 삼의 제곱에 이분의 삼 제곱이 되는 거니까 삼의 세제곱이죠. 따라서 x는 이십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섯 번째 또 해볼까요? 오 번. 자, 로그 이십오의 x가 일 점 오다. 그러면 요 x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러면 이거는 뭐 똑같이 이십오의 일 점 오 제곱이 x입니다. 그러면 이십오의 일 점 오 제곱 하면 되는데 이십오가 이제 오의 제곱이고요.
거기다가 일 점 오면은 곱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자, 오의 세제곱, 즉 백이십오가 되겠죠. 어, 따라서 x는 백이십오. 이런 식으로 요거 바꾸는 것만 잘 하시면 다 풀 수 있어요. 로그의 정의 정확하게 확인합시다. 자, 육 번 요런 것도 있겠죠. 로그 육에 어, 요렇게 되는 경우 있어. 로그 육십사의 x. 자, 이건 뭐냐면 어, 진수 자리에 또 로그가 있는 거야. 선생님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다 할 수 있어. 자, 뭐냐면 이걸 그대로 적용하면 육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뭐다? 이거다. 요 진수다. 그 진수가 요거죠. 그지? 근데 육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면 육분의 일이잖아. 어, 그러면 다시 한번 더 로그 x가 육분의 일이니까. 그죠? 예, 여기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써드릴게요. 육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이게 어, 됐죠? 자, 그러면 이거는 어, 육십사의 육분의 일 제곱이 x다 이런 거잖아. 그치? 이거를 바꿨으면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지금 이의 여섯 제곱이니까 어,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x는 이가 된다. 이렇게 되셨죠? 자, 그래서 로그의 정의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어, 로그의 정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있는 이 밑조건과 여기 있는 진수 조건. 반드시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저기 있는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